사랑하는 친구들 안녕. 오늘 함께 들을 성경 이야기는 아픈 사람을 치료한 베드로와 요한의 이야기예요. 사도행전 삼 장 말씀이죠. 우리 같이 들어볼까요? 어느 날 오후 세 시 베드로와 요한이 기도 모임을 하러 성전으로 가고 있었어요. 그때 걷지 못하는 한 사람이 밖으로 나왔어요. 그는 태어날 때부터 걷지 못한 사람이었어요. 걷지 못하는 이 사람은 매일 아름다운 문이라는 성전 문 앞에 앉아 지나가는 사람들에게 구걸을 했어요. 그는 베드로와 요한에게도 구걸을 했지요. 요한과 함께 있던 베드로는 나면서 못 걷게 된 이 사람에게 말했어요. 이봐요. 그러자 그는 베드로를 올려다보았지요. 그는 베드로가 자신에게 무언가를 줄 것이라고 생각했어요. 베드로가 말했어요. 나는 돈이 없어요. 하지만 당신에게 줄 것이 있어요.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일어나 걸으세요. 베드로는 이렇게 외치며 그 사람을 오른손으로 잡아 일으켰어요. 눈 깜짝할 사이에 걷지 못하는 사람의 다리와 발목이 단단해졌어요. 그는 벌떡 일어나 팔짝 뛰면서 걸었어요. 그리고 베드로와 요한과 함께 성전으로 들어갔어요. 앞뒤로 걸으며 하나님을 찬양하면서 성전으로 걸어갔어요. 모든 사람들이 그가 걸어다니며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보았어요. 사람들은 그가 성전 문 앞에 앉아 구걸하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고 깜짝 놀랐어요. 다들 눈을 비비며 자신들이 보고 있는 광경을 믿지 못했어요. 이제 걷게 된 이 남자는 기뻐하며 베드로와 요한을 껴안았어요. 모든 사람들이 남자와 베드로 요한을 보기 위해 솔로몬의 행각이라는 곳으로 모였어요. 베드로는 모여든 사람들을 보고 이야기했어요. 이스라엘 형제 자매 여러분, 이 일이 놀랍나요? 나와 요한의 힘이 이 사람을 걷게 한 것 같나요? 이것은 우리의 힘이 아니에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 우리 조상의 하나님이 그의 아들인 예수님에게 영광을 돌리셨어요. 예수님의 이름을 믿는 믿음이 이 사람을 일으켜 세웠어요.
모두들 알고 계셨던 대로 이 사람은 걸을 수 없었지만 이제 걸을 수 있어요. 이 사람은 오직 믿음으로 치유를 받고 여러분 앞에 섰답니다. 사랑하는 친구들, 베드로는 돈이 없었지만 걷지 못하는 사람에게 더 귀한 것을 주었어요. 베드로는 이 남자를 위해 기도했어요. 친구들, 도움과 치료, 격려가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같이 기도할까요? 우리 다음 이야기로 만나요. 안녕.